세일러가 운영하는 오프라인 샵이 앙코라인데요. 여기 한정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최근에 나온 해파리 한정이 있는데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바로 카이즈키, 카이게츠 한정인데요. 해파리로 이렇게 배럴에 그림을 그려서 한정을 냈는데 와, 이게 안 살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얘 가격이 프로기어 사이즈도 아니고 프로기어 슬림 사이즈인데 삼만 팔천오백 엔이에요. 한국 돈으로 거의 사십만 원인데 좀 너무하잖아요. 이 가격이면 살 수 있는 다른 펜들이 정말 많아서 포기했어요. 나중에 중고로 조금 싸게 나온다면 살 의향도 있어요. 그리고 앙코라 사 주년 한정도 나왔는데 이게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떻게 이거를 못 사죠? 네, 오십칠만 원이면 거의 육십인데 이 가격이면 엔 팔백 정도 가격이거든요. 너무 비싸잖아요. 진짜 이렇게 예쁘게 내놓고 가격이 저렇게 나오면 못 사죠. 아쉽더라고요. 이 주년, 삼 주년 한정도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데 진짜 독보적이네요. 마블 색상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펜에 그림을 저렇게 그려서 내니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로또 당첨되면 앙코라도 꼭 털어야겠어요.